삼십오분의 일을 소수로 나타낸다 그랬지. 그러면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해야 해요. 요거 계산해 놓은 거 있나요? 소수로 나타내면 소수 첫째 자리는 반복이 안 돼요. 둘째 자리부터 반복이 돼. 그럼 스물여덟 번째는 이십팔은 일단 첫 번째는 반복이 안 되니까 일 따로 쓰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반복이 되지? 네 번. 그럼 육, 사, 이십사에다 일 더하면 이십오. 거기에 삼을 더한 거지. 자, 이것은 소수 첫째 자리, 반복이 안 되는 자리. 그리고 여섯 개가 몇 번 반복이 돼? 네 번 반복이 되고 몇 번째? 세 번째 숫자인 거야. 그래서 A는 얼마가 돼요? 하나, 둘, 세 번째니까 일이 되겠지. 그 다음 구십 번째는 마찬가지로 소수 첫째 자리는 반복이 안 되고요. 육 곱하기 팔십구 나누기 육을 해야 되는 거지? 그러면 육, 일은 육, 육, 사, 이십사, 팔십사니까 나머지 오. 마찬가지로 소수 첫째 자리 반복 안 되고요. 여섯 개가 열네 번 반복되고 몇 번째? 다섯 번째 숫자인 거지. 그럼 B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숫자니까 이. 따라서 A와 B를 더하면 삼이 되더라.